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펀드매니저 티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DDR5, 그렇죠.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DDR5에 대해서 수혜 종목이 뭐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긴 이야기이기 때문에 두 개의 파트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로는 DDR5가 뭔가, 그리고 시장 전망이 어떤가, 여기에 일부로 제가 나눴고요. 이 부에서는 그럼 구체적으로 뭘 투자해야 되나, 투자 종목 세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남보다 한 수 앞에 두기. 이게 이제 최근에 제가 이제 연말에 여러분들에게 추구하고자 하는 제 슬로건이죠. 남보다 한 수 앞에 두기. 그 첫 번째로 DDR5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천천히 수면 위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희망을 가지고 DDR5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확실히 하시고 뭔가 얻어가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음, 강의의 주제는 DDR5에 대한 기술적 측면의 이해가 필요하다. 그렇죠? 좀 어려운 이야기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어려워하시면 아닙니다. 이걸 좀 어느 정도 알고 넘어서야 어떤 종목을 분석하는데 훨씬 이해도가 빠르고 그 종목에 대해서 고평가, 저평가 영역을 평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DDR5에 대해서 좀 어려운 이야기를 되도록이면 좀 쉽게 제가 풀어드릴 테니까 여러 번 들으시면서 이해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디램이란 무엇이고 디디알이란 무엇인가. 네, 굉장히 어려운 주제인데요. 웃읍시다. 웃고 같이 봅시다. 자, 우리가 컴퓨터의 씨피유에서 기억이 저장이 됩니다. 이 씨피유에 기-, 저장된 기억을 컴퓨터를 뭔가 하기 위해서 불러내야 되겠죠. 그래서 정보를 읽어내는 역할을 롬이 합니다. 롬. 그래서 일시적으로 불러낸 그 기억을 저장하는 게 램입니다. 자, 다시 한번 씨피유에 잘 저장되어 있던 어제, 그제, 모레, 뭐 몇 년 전에 기억된 것들을 우리가 불러내죠. 파일에 있던 것을 불러냅니다. 불러낼 때 정보를 읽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롬이고, 그 정보를 불러내서 일시적으로 저장시키는 게 램이죠. 램은 Random Access Memory의 약자입니다. 그렇죠? 정보를 저장하는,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데 일시적입니다. 휘발성입니다. 저장을 하는데 일시적인 기억으로 저장을 합니다. 따라서 이 램은 순차적으로 읽지 않고 랜덤하게 읽으니까 속도가 무척 빠릅니다. 자, 다시 한번 휘발성이다. 컴퓨터를 끄면 다시 다 날아갑니다. 그렇죠? 다시 전원이 들어오면 새롭게 또 해야 되죠. 그죠? 일시적인 기억장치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램에 디램에 D가 붙습니다. 이 D는 다이나믹이라는 뜻인데 왜 다이나믹이냐? 이렇게 불러, 램으로 불러냈던 그 기억된 정보가 시간이 지나면은 잃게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뭐라 그럴까요? 전하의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잊게 돼. 이걸 꾸준히 지속적으로 가서 기억해주고 자동적으로 제어해주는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이나믹하게, 다이나믹하게 움직이고 장치를 기억을 계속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그렇게 해서 이 dynamic D가 붙습니다. 그래서 디램은 램에 D가 붙는 그러한 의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디램을 기본으로 해서 뭔가 피씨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저장 장치인 큰 뭐 데이터베이스 같은 큰 저장 장치 두 군데에 이렇게 램이 사용되는데요. 디디알은 뭐냐? 이 디디알은 원래 램의 한 종류입니다. 디디알, 디램의 약자죠. Double Data Rate입니다. 디디알은 예, 이 뒤에 램이라는 단어가 생략된 거죠. 원래는 디디알 램의 약자죠. 그렇죠? 그래서 디디알이라는 것은 기존의 에스램보다도 데이터 전송이 속도가 더블이니까 두 배 정도 빠른 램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우리가 씨피유에서 뭔가 필요해서 컴퓨터 작업을 하게 되는 읽어내는 기능은 롬이고, 이걸 일시적으로 저장했다 쓰고 뭐 컴퓨터가 끄기 전까지 활용하는 것은 램의 기능인데, 이 램의 기능에 D가 붙어서 끊임없이 램이 휘발성으로 날아가지 않게 방지를 하고 컨트롤 해주는 기능이 디램이다. 이 디램에게 속도를 붙이는 거, 두 배 이상의 속도를 붙여서 만든 램이 디디알이다. 그렇죠? 그래서 디디알은 램의 일종이고 램에게 속도가 빠른 램이 디디알이다. 이렇게 기본 정의를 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DDR5란 뭔가? DDR5란 차세대 디램의 규격을 말합니다. 그렇죠? 네. 전송 속도, 전압 감축, 제품 내 칩 규격 변화, 오작동 개선이 특징이죠. 그렇죠? 네. 이번엔 전송 속도와 오작동을 개선한다. 그러려면 칩 규격 같은 것들이 변화가 새롭게 있어야 되겠죠. 세부적으로 전송 속도는 기존 대비 일 점 오 배 이상 증가하고 전압은 십 퍼센트 정도 낮췄죠. 적은 전압으로 빨리 구동할 수 있게 해주고 빨리 속도가 돌게 해주는 게 DDR5가 DDR4보다 나은 점이죠. 칩 사이즈도 기존 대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칩 사이즈는 커집니다. 당연히 뭔가 하기 위해서는 반도체 규모가 커져야 되는 거죠. 또한 오류 해결 능력도 개선되며 제품의 신뢰성이 높아질 거로 전망된다. 이게 DDR5의 기본적인, 기본적인 특징 속성입니다. 자, 그러면 디디알의 어떤 표준 규격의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디디알이 나왔겠죠? 그렇죠? 그때 데이터 전송 속도는 이백에서 사백 엠비피에스죠. 이게 이제, 어, 움직이는 속도인데 이게 많을수록 빠른 속도로 전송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DDR4가 천육백에서 삼천육백, DDR5는 삼천이백에서 육천사백 엠비피에스 네, 속도를 보이는 거죠. 사보다는 거의 두 배 정도 속도가 빠른 거죠. 이것을 작동케 하는 동작 전압도 이 점 오 볼트부터 시작해서 디디알 포가 일 점 이 볼트가 표현된, 필요했는데 디디알 파이브는 일 점 일 볼트만 필요한 거죠. 십 퍼센트가 전력이 주는 거죠. 그렇죠? 출시 연도도 이천십삼 년에 출시되었고 작년에 일단 얼굴은 내밀었습니다. 따라서 디디알 파이브는 디디알 포보다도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빠르고 동작 전압도 낮고 가장 최근에 출시된 그러한 디램의 종류이다. 이게 간단한 디디알의 역사입니다. 좀 어려운 내용이지만 잘 따라오셨습니다. 그러면 디디알 파이브를 구성하는 요소를 보면 먼저 새롭게 씨피유를 새로 짜야 됩니다. 이 씨피유가 새로 짜지면 여기에 새 메인보드가 또 나와야 됩니다. 이 새 메인보드에서 새 알엠이 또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새 씨피유를 만든 회사가 피씨용에서는 인텔이 만듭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어, 인텔은 데이터 센터용도 만들어냅니다. 에이엠디는 데이터 센터용만 만들어냅니다. 피씨용은 만들지 않죠. 그러면 피씨용에 대해서 새 디디알 파이브가 만들어지려면 먼저 인텔에서 새 씨피유를 설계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늦으면 뒷단은 다 늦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인텔이 새로운 씨피유를 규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것들을 정의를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게 새 메인보드가 짜지고 그 수의 규격에 맞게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디램을 생산하는 그런 양상이죠. 지금은 이 인텔이 만든 새 씨피유가 기존의 디디알 포까지도 같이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디디알 파이브가 확실한 오리지널 디디알 파이브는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속도가 디디알 포 것을 많이 남아있는 그 재고를 어떻게 할 겁니까? 당연히 그 재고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줘야죠. 그 다음에 내년 정도나 돼서 새로운 음, 디램, 디램과 이제 짝을 이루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살 건 아니다. 그렇죠? 지금은 그저 지켜만 볼 뿐이다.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의 오리지널 개화 시기는 내년이다. 내년 하반기부터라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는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미 만들어 놓았던 디디알 파이브, 포에 맞는 디램이 지금도 재고가 쌓였기 때문에 이걸 해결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해서 속도가 느린 거죠. 그래서 관련 종목들이 주가가 그렇게까지 오르지 않는 모습 중에 하나이다. 저는 그렇게 원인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DDR5를 공부하는데 핵심인 것은 씨피유를 만들어내는 인텔이라고 그랬죠. 인텔이 모든 어떤 이니셔티브를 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은 두 가지 씨피유를 만들고 있다. 하나는 피씨에 들어가는 씨피유하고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를 만드는데 최근에 피씨용에 들어가는 씨피유를 만들어냈다는 거죠. 자, 그게 Alder Lake라는 그러한 그 씨피유 이름인데 그냥 이름입니다. 걔들이 세워놓는 세대별 이름이죠. 그렇죠? 최근에 만들었죠. 이천이십일 년에 네, DDR5로 만들었습니다. 출시년은 이천이십일 년 십 나노, 십 나노 공정을 사용했죠. 그렇죠? 네, max core가 열여섯 개입니다. 기존에 DDR4가 여덟 개였는데 더 늘어난 거죠. 네, 용량이 커진 거죠. 그래서 십이 세대의 Alder Lake. 그래서 여러분들이 Alder Lake, 인터, 어, 인텔에 대해서 공부하다 보면 Alder Lake, 그 다음 DDR5를 공부하다 보면 Alder Lake 씨피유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건 인텔이 DDR5 씨피유를 만들기 위한 그러한 아키텍처 씨피유에 붙인 이름이다. 가장 새롭게 만든, 어, 인텔의 DDR5용 씨피유 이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쉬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인텔과 에이엠디의 싸움인데요. 인텔은 피씨와 데이터 센터용 씨피유를 다 만들어낸다고 그랬죠. 에이엠디는 피씨용 만들지 않습니다. 뭐만 만든다? 데이터 센터용만 만들죠. 그러면 비교는 데이터 센터용만 에이엠디와 비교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인텔과 에이엠디는 앙숙지간이지만은 서로가 서로의 경쟁 상대를 두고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인텔의 이제 Sapphire Rapids 차기죠. 이건 차기. 예, 차기에 나올 모습이죠. 네. 그래서 아까 Alder Lake는 피씨용 이름이고 씨피유 이름이고 Sapphire Rapids는 데이터용 센터용 이름이죠. 그렇죠? 네. 대신 에이엠디는 Genoa라고 부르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서로가 서로가 경쟁을 하는데 먼저 나노 공정을 보면 십 나노입니다. 그런데 에이엠디는 오 나노 공정을 쓰는 거죠. 그렇죠? 네. 이것을 과연 티에스엠씨가 가공하는지 삼성이 가공하는지 중요한 거죠. 그렇죠? 네. 코어 개수는 사십 개인데 예, 에이엠디는 구십육 개를 사용합니다. 네. 현 상태로 봐서는 에이엠디가 좀 우수할 것 같다. 데이터 센터용은. 네, 그렇게 보이기는 합니다. DDR, DDR5 시장 현황 및 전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DDR5를 탑재할 수 있는 제품의 확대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돈이 되고 시장이 발전하고 전망이 있겠죠. 그렇죠? 이천이십이 년 DDR5의 키는 제품 탑재 확대 여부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피씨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서버까지 확대될 전망이다. 서버는 이제 이천 내년에 이제 전 본격적으로 나오죠. 이천이십일 년 인텔의 엘더레이크가 곧 공개될 예정이다. 앞에서 배우셨죠? 엘더레이크는 인텔이 만든 피씨용 씨피유의 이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신규 씨피유 등장은 DDR5가 탑재될 수 있는 요인이며 새로운 제품 출시 속도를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한다. 그래서 Sapphire Rapids, 이건 이제 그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데이터 센터용이죠, 이름이. 예. 그래서 계속 확장을 하고 있는 거죠. 신제품 출시에 따라 메모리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 거로 예상한다. 이게 우리가 DDR5를 투자한 이유 중에 하나죠. 시장 현황 및 전망에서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 양산과 상용화가 시작됐다. DDR5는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에 피씨에서 이미 사용됐죠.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서버에도 적용이 시작될 예정이다. Supply chain 내 다수의 메모리 제조사들의 DDR5 양산 준비가 확인이 되고 있죠. 메모리 제조사들은 최근 이 분기 실적 conference call에서 연내 상용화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본격적인 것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작할 것 같습니다. DDR5 모듈에는 설계 구조가 변경된다고 하죠. 당연하죠. 그렇죠? DDR4까지는 메인보드에서 담당했던 전력관리 기능 일부를 D램 모듈에서 담당하니까 굉장히 새로운 형태인 거죠. D램 모듈에서는 PMIC, 전력 반도체와 온도 센서, 알씨디, 데이터, 데이터 버퍼 아이씨 등 반도체들이 대거 탑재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시장, 새로운 부가적인 일들이 생기는 거죠. 이에 따라서 전자부품들도 채용이 늘고 업그레이드가 될 전망이죠. 그렇죠? 하나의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면 거기에 맞게 또 새롭게 부가적인 산업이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세 번째 특징은 부품, 부품의 변화가 많이 나타나죠. 따라서 변화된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당연히 수혜가 전망되는 거죠. 모든 설계 구조의 변화로 DDR5 사이클에는 부품주의 수혜가 특히 많을 거라고 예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DDR4 사이클과는 차별되는 방향이죠. 과거에는 구조 변화가 밋밋해서 소켓 및 후공정 장비 업체 일부에만 실적 개선이 나타나는 거죠. 후공정과 소켓 정도 테스트하는. 하지만 DDR5에서는 기판이 업그레이드 되는 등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판과 부품들이 새로운 수혜 종목으로 떠오른 거죠. 반도체의 채용 확대로 패키징 기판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네. D램에 채용되는 패키징 기판의 생산 공법에도 미세화 공법이 적용되면서 엠에스에이피라는 미세화 공법이 활용됩니다. 이게 반도체에만 사용됐던 이 패키징 공법이 이제는 씨피유 공법에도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에이에스피가 상승하다. 평균 판매 공급 단가가 상승할 거고 DDR5 설계 고도화로 메모리 모듈인 에이치디아이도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될 전망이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설계 구조가 바뀌면서 관련된 소재도 바뀌고 여기에 새롭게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이 바뀌는데 가장 혜택을 많이 게 피씨비 기판이다. 이 기판에게 반도체만 사용되었던 새로운 씨피유의 새로운 정책, 어, 기술들이 적용이 되면서 변화가 크게 일어난다는 거죠. 네, 좋은 체크 포인트입니다. 네, 보면은 수동부품 관련 기업들의 수혜가 전망이 되죠. 그렇죠? 수동부품 채용이 늘어난다. 이게 이제 마지막 이제 키포인트인데, 전력관리 효율성 개선을 위해서 metal power inductor, 그렇죠? 인덕터와 저항기 등이 들어가는데 metal power inductor, 새로운 인덕터가 들어간 거죠. 서버 및 피씨용 DDR5 수동부품 supply chain 조성 동향이 지금 확인되고 있다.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 거죠. 이것은 기존 DDR4에서 없던 신규 시장이란 거죠. 그렇죠? 국내에서도 공급업체가 소수로 한정되어 있어 수혜는 해상, 해당 기업들에게 집중될 것이다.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아비코전자라는 거죠. 네, 뒤에서 이 탄에서 아비코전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DDR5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판에는 심텍, 대덕전자, 해성디에스, 코리아써키트, 티엘비. 그렇죠. 이런 회사들인데 디램 관련 매출 중에서 눈에 띈 게 티엘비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렇죠. 수동부품은 삼성전기하고 아비코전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비코전자가 압도적이죠. 네. 소켓과 파츠 부분에는 티에스이, 네, 티에스이, 아이에스씨, 마이크로 컨텍솔, 네, 마이크로 프렌드 이런 데인데 티에스이하고 아이에스씨죠. 그렇죠? 장비 분야에서는 유니테스트, 테스트 장비, 테크윙 디아이와 엑시콘은 뭐 DDR5 관련돼서는 아직 매출이 보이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유니테스트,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심텍 정도, 그 다음에 아비코전자, 이 정도 세 개 종목을 다뤄보는 것이 필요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디디알 관련 후공정 중소형 업체들 value table이죠. 그렇죠? 한번 쭉 보시기 바랍니다. 기판, 수동부품, 후공정 소켓, 후공정 장비, 이렇게 네 개 섹터 중에 어떤 기업들이 속하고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받는지를 이 판을 붙여놓고 보고 또 보고 하셔야 됩니다. 늘 대체 DDR5는 뭘 사야 되지? 어? 그거 이러한 어떤 기본 공부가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당황하시는 거죠. 그렇죠? 기판은 심텍, 대덕전자, 해성디에스, 코리아써키트가 있다. 수동부품 삼성전기, 아비코전자가 한다. 후공정 소켓은 아이에스씨와 마이크로 컨텍솔이 한다. 후공정 장비에는 테크윙, 유니테스트, 엑시콘 등이 공급한다. 이렇게 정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중에서 자기가 공부해서 좋은 종목들을 여러 군데에서 정보를 얻은 다음에 선별을 하셔야 되죠.
마지막으로 시장을 예측하는 데 중요한 서버용 DDR5 시장 침투율인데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죠. 그렇죠? 피씨도 시장이 크지만 서버용이 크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그렇죠? 내년에는 퍼센트가 삼 퍼센트, 여기서부터 확 올라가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그래서 올 상반기부터는 사야 합니다. 이 높은 이 각도를 먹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네, 첫 시간에는 DDR5가 뭐고 그리고 DDR5 시장이 어떤 구성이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거기에 속한 종목들이 뭔지에 대해서 기본적인 프레임을 같이 공부했습니다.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 차에서는 구체적인 종목 공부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